응, 이렇게 하나 목사님이 가져가세요.
소상공인 그런 것도
응.
얼마 안 되잖아요. 그래.
그래도.
그 주님을 더 의지하고 그러면 주님께서 아마 늘 곁에 계시고 제일 먼저 주시는 건 평안이에요. 평안. 상황은 두 번째 바뀌는 그래서 물리치시고 어려움 가운데도 지혜 주시고 은혜를 주실 것이다. 서서 그러면 어떤 전염병에서도 그치실 것이고 낮에 해가 밤에 달도 그를 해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친히 방패와 손방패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심지어 왼쪽에서 1000명이 쓰러지고 오른쪽에서 10,000명이 엎어질 2년 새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특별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가게를 오픈하고 이제 1년 반이 지나갑니다.
그의 성실함은
참 어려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는 동행하는 것. 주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.